자, 오늘은 페스 픽업을 맞이해서 페스 학생 티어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관적인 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페스는 다 좋다는 점. S 같은 경우에 저는 한 명이라고 보는데 일단 리오를 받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엑스 스킬을 복제할 수 있다는 거의 메리트가 너무 크다. 메인 딜러의 이엑스 스킬을 여러 번 쓴다거나 뭐 tactic이나 기믹 파괴를 위해서 다른 학생의 이엑스를 연달아 쓸 수 있다는 점인데, 그냥 단순히 메인 딜러를 세 번 쓸 수 있다는 게 압도적인 value지 않나. 그래서 리오 출시 이후로 총력전 대결전에서는 리오를 쓸 수 있으면 놓고 보는 정도의 지경이다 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 물론 리오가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예를 들어서 너무 고코스트인 메인 딜러랑 썼을 때는 코스트 감소 문제 때문에 힘들다는 점도 있고, 스킬 순서가 좀 많이 복잡해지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 쓰고 싶은데 그렇다고 안 쓰기에는 이 리오의 value가 너무 크지 않나. 저는 리오가 일단은 일 티어인 것 같고 키사키랑 같이 쓰면은 어지간한 insane은 다 뚫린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나마 있다면 아코까지, 아코, 키사키, 리오 이 세 개면은 스페셜은 충분할 것 같긴 해요. 호버크래프트 제외하고 호버는 이 파티 필요하니까. 다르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수시노를 A로 두고 싶어요. 일단 수시노를 쓰는 이유부터 이야기해보자면 거의 유일한 폭발 투표 버퍼이기도 하면서 오라의 공buff를 가지고 있는데, 이 오라의 공buff가 다른 공버퍼의 버프와 겹친다는 게 가장 사기적인 이유라고 생각해요. 거기에 서브 스킬에 코스트 회복력 달리면서, 그래서 사실상 말도 안 되는 학생인데 수시노도 왜 수시노 A라고 생각하냐면, 요즘에는 성능 좋은 학생들이 워낙 많이 나왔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폭발이 아닌 다른 속성에서는 수시노가 밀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 수시노가 토먼트가 나오면서 약점을 찔리거나 생존이 어려운 경우가 은근히 나오고 있어가지고 insane에서는 무지성으로 수시노 넣으면 이득이고 좋았지만 요즘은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다. 하지만 여전히 폭발해서 사기 그냥 넣고 보는 수준이고, 물론 이번 게브라에서 빠졌지만, 그리고 다른 속성에서도 쓸만한 스트라이커 없을 때 항상 언급되는 게 수시노기 때문에 그래도 A급은 충분히 되지 않나. 자, 다음 A는 수나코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광역기 성능이 말이 안 될 정도로 오버밸런스로 나왔다 생각하고, 이 코스트에 여러 번 쓸 수 있으면서 딜까지 괜찮은, 그리고 여러 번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버프 바르고 세 번 연속 쓰면 어느 정도 폭딜도 낼 수 있다는 점에서 단일 딜도 나쁘진 않다. 무엇보다 쓸만한 진동 딜러들이 몇 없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특수장갑 상대로도 일 점 오 데미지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진동이 아니더라도 여러모로 자주 쓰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수나코의 편의성이 고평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역 밀 때, 이벤트 밀 때, 챌린지 할 때, 종전시 할 때, 전술대회 할 때, 총력전 대결전에서도 쓰이지만 다른 컨텐츠에서도 주는 편의성과 시간 단축 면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A에 두고 싶네요. 그리고 모든 속성에서 채용됐다는 전적도 좀 높게 쳐줄만 하지 않나. 자, 다음은 드히나 B 맨아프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히나는 폭발해서 게브라 제외하고는 다 쓰이고 있죠. 근데 드히나 왜 좋지? 드히나 왜 좋은지 모르겠는데 스킬은 평범한 딜러예요. 그냥 딜량이 너무 압도적이어서 좋은 느낌? 자체 특효인 거는 사실 다른 특효 버프랑 썼을 때 효율이 안 좋아지는 점도 있어가지고 그냥 드히나는 딜이 사기였던 것 같아요. 그나마 장점이 있다면 안정치 리트는 필요 없다 정도? 드히나가 나온 이후로 폭발 총력전 대결전 토먼트가 대부분이 일 파티 좀 가도 설거지 약간 정도? 그래서 밸런스가 너무 무너진 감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번에 게브라를 낸 느낌도 있다고 생각해요. 드히나 쓸 수 없는 폭발 컨텐츠가 필요했다는 느낌? 하여튼 결론적으로 드히나는 폭발에서 게브라 제외하면 모든 곳에서 쓸 수 있고 모든 곳에서 압도적이고 모든 곳에서 고점이기 때문에 B 맨 앞으로 가야 되지 않나 싶고, 그러면서 이어지는 게 미카가 드히나 다음으로 오지 않을까. 일단 미카는 되게 오래 쓰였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치명타 리트가 필요 없다. 이게 진짜 크다고 생각해요. 안정치 리트 솔직히 고점 유저 아니면 크게 신경 쓸 일 없거든요. 그런 점에서 편의성이 가장 좋은 딜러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미카가 드히나보다 낮게 주고 싶은 이유는 미카는 그래도 경쟁 상대가 되는 관통 딜러들이 몇 있었다고 생각해요. 대표적으로 지형에 따라서 비나에서 드요코가 쓰였던 적도 있고 카즈사가 쓰인 적도 있고 나중에 얘기할 교네루가 쓰인 적도 있고, 그래서 미카로 어지간한 보스 클리어하는 데는 지장 없지만 더 고점을 낼 수 있는 관통 딜러가 있다는 점에서 드히나보다는 약간 뒤로 밀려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은 일단 교네루부터 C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교네루는 지형에 따라서 고점을 낼 수 있는 학생도 많고 또 최근 들어서 은근 활용되는 모습을 자주 보이긴 했는데 처음 나왔을 때 임팩트가 확실히 약했다. 보통 페스 학생들 나오면 와 얘 사기인데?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교네루는 사람들이 다들 미카 써도 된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실제로 미카가 쓰인 적이 있기도 했고 뭔가 미카보다는 범용성이나 여러 면에서 아쉬운 느낌? 페스 학생 중에서는 C에 둬야 되지 않나, 냉정하게. 하지만 좋은 딜러다. 이 다음 세 명이 조금 고민이 되는데 순서가 고민이거든요. 저는 임시노 미카 다음으로 둘게요. 일단 임시노는 딜러이기 이전에 탱커로서의 성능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서브 스킬에 반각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쓰이는 경우가 이때까지 많기도 했고, 호크마나 시로쿠로에서는 엄폐물로 대체할 수 없는 탱커로 쓰이기도 했고, 그래서 생각보다 임시노는 딜러로 썼을 때보다는 탱커로 쓰였을 때 훨씬 주목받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무난하게 넣기 좋은 느낌? 거기에다가 페로로지라에서는 앞으로 공무원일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개인적으로 신비 광역 딜러로 생각했을 때는 페로로지라를 제외하면 수나코가 쓰였던 적이 더 많았던 것 같아서, 그래서 오히려 임시노는 광역 딜러보다는 탱커로서의 존재감이 훨씬 크지 않나. 다음 쿠로코 와카모 순위를 못 정하겠네. 일단 와카모와 쿠로코 둘 다 좋은 단일 신비 딜러인데 우열을 가리기가 쉽지 않은 면이 있긴 해요. 특히 애용품이랑 키사키가 나오면서 와카모 성능이 많이 올라간 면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총력전 대결전 기준으로는 와카모가 미묘하게 앞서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쿠로코랑 와카모가 같이 쓰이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이제 와카모 이엑스가 일정 시간 동안 누적된 피해만큼 증폭된 피해를 주는데, 아무래도 와카모 혼자 썼을 때는 그 딜을 채우기가 어렵다 보니까 코스트도 낮으면서 지속딜도 걸 수 있는 쿠로코랑 같이 쓰는 면이 있는데, tactic을 잘 짰다는 기준하에 와카모 이엑스 쓴 다음에 바로 기본 공격 날리고 그 다음 스킬 사이클 돌려서 와카모 이엑스의 초기타를 맞추는 그 정도 딜 누적으로도 충분히 딜 포텐셜이 있다 생각해서, 그 외에 전술대회 세트의 분노에서는 쿠로코가 또 대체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하죠. 아 근데 또 고려해봐야 되는 게 리오 나오면서 쿠로코 여러 번 쓰는 것도 봤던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 둘 다 비슷한데 미묘한 차이로 와카모 위인 걸로 전환하겠습니다. 기존에 자주 쓰이는 아코, 키사키, 히마리, 류카 이런 서포터들이랑 쿠로코가 약간 안 어울리고 와카모가 좀 더 적합하다는 점에서 와카모를 좀 더 위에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애용품이랑 키사키 역할이 컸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 가장 성능적으로 고점도 높으면서 범용적인 건 리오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수시노, 수나코 어지간한 곳에선 다 쓸 수 있지만 종종 빠진다. 그리고 뭐 그 뒤에 드히나 폭발의 왕이고요. 미카 관통의 왕인데 가끔 이제 가끔 아래 사람들한테 자리를 양보할 때가 있다. 그리고 임시노 신비 딜러인 줄 알았지만 실상은 범용성 좋은 무난한 탱커. 와카모 쿠로코는 둘 다 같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지만 와카모가 좀 더 시대를 잘 타고났다. 쿠로코는 대신 와카모가 할 수 없는 대체 불가한 또 컨텐츠가 몇 있다. 교네루는 확실히 페스 캐릭터 중에는 임팩트가 약했는데 그래도 요즘 재평가되고 미카를 밀어내고 쓰이는 경우가 종종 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해서 혹시 페스 픽돌 먹으신 분들은 이 영상이 도움됐길 바라면서 페스 티어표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